명지 아파트 한 집에 여러 곳 수리하였습니다. 일단 보조조망 수도꼭지 위에 상부 물막이 교체입니다. 아, 좌우 잘 회전되고요. 아, 내렸다 빠졌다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하부의 배관 역에서도 물이 새는데요. 물막이 그래서 교체했습니다. 이렇게 트랩 배관을 비워서 사용하도록 옮김을 해드렸습니다. 네, 그런만 기능이라고 예, 사용돼야 됩니다. 네, 누수 없습니다. 누수 없고 잘 배수됩니다. 배수되고요. 예, 싱크대 수도꼭지와 예, 홀스텐 배관 부속 교체입니다. 수도꼭지 스테인리스 삼공사 제품입니다. 예. 예. 네, 막힌 염려 없이 잘 배수됩니다. 예, 수도꼭지에 문제가 많은데 예, 잘 철거하고 교체했습니다. 예, 홀스텐 고급형으로 잘 교체했습니다. 여기 따로 놓기 때문에 이렇게 청소가 예, 용이합니다. 예. 이렇게 홀스텐 고급형으로 잘 교체되었고요. 그 다음에 전등 좀 재보, 재보실래요? 예, 전등 엘이디 전등 예, 세 개 교체했습니다. 이쪽에 센스등 여기 안전기 하나 문제로 교체하였고요. 여기도 센스등 아, 아, 센스등 안등 하나 교체. 여기는 어, 이상이 없어서 그냥 교체했습니다. 아, 이렇게 센스등 예, 잘 들어옵니다. 그 다음에 세면대 물막에 입구 쪽 안방 쪽 두 군데 그렇게 하였습니다. 잘 수리되었습니다.